함몰유두가 여자분들도 잘 모르시는데 생각보다 많아요. 수술을 할까 말까 고민하는 단계의 분들은 많거든요. 그리고 수유할 때도 특히 4단계 같은 경우에는 수유가 전혀 불가능할 정도고, 그런 경우에는 젖몸살도 심하게 앓을 수 있고요. 수술을 고려하시는 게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DA성형외과 부영국 원장입니다.
조금 생소하긴 한데 유두성형의 종류는 어떤 게 있나요?
유두 성형은 크게 두 가지죠. 함몰유두, 유두가 들어가 있는 경우, 그 다음에 유두가 늘어지거나 커져서 유두를 축소하는 유두 축소, 두 가지가 가장 흔합니다. 미혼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함몰유두가 좀 많이 있고요. 기혼자의 경우에는 수유 후에 유두가 늘어나고 커지는 경우에는 유두를 줄이는 경우가 많죠.
함몰 유두를 단계별 증상으로 분류하자면 어떻게 되나요?
4단계 정도로 나눌 수 있고요. 자가진단도 가능하거든요. 건드리거나 이러지 않았을 때 들어갔다가 나왔다, 이런 경우가 1단계. 두 번째는 춥거나 아니면 살짝 자극을 주거나 했을 때 나오는 경우. 이제 3단계는 물리적으로 잡아 당기거나 압축기 같은 걸로 이렇게 빼고 있을 때만 돌출되고, 그런 자극이 없을 때는 바로 다시 들어가는 경우가 3단계고요. 4단계는 어떻게 해도 나오지 않는 경우, 그게 가장 심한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통의 경우에는 3단계 또는 2단계가 가장 많습니다.
함몰 유두는 꼭 교정을 해야 하나요?
가슴 수술을 같이 할 때는 따로 함몰유두 교정이 없이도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는 정말 일거양득이죠. 1, 2단계의 경우에는 그렇고요. 좀 더 정도가 심한 3단계, 4단계의 경우에는 유두가 썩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보기가 싫고 위생적으로도 그쪽에 이물질 같은 게 끼고 때가 끼고, 그리고 심한 경우에는 염증이 생기기도 하고요. 분비물들이 밖으로 빠져나오지 않고 미생물이 안쪽에 갇혀 있어서 농양이나 염증 이런 거에도 취약할 수 있기 때문에 수술을 하시는 게 더 낫습니다. 그리고 수유할 때도 특히 4단계 같은 경우에는 수유가 전혀 불가능할 정도고, 그런 경우에는 젖몸살도 심하게 앓을 수 있고요. 수술을 고려하시는 게 좋습니다. 유두에는 미세한 유관들이 있고요. 그 유관들이 안쪽에 있는 유선 조직과 바깥으로 통해 있어요. 그 사이에는 미생물들이 있는 거고요. 우리가 블랙헤드 같은 게 모공을 꽉 막고 있으면 이게 미생물이 안쪽에서 염증을 일으켜서 여드름이 생기는 것처럼 함몰유두로 인해서 환기가 안 될 때는 미혼의 경우에도 염증이 생길 수 있죠.
함몰 유두의 수술 방법과 회복 기간은 어떻게 되나요?
가슴이 있고요. 우리 유두가 보통은 이렇게 나와 있죠.
유두의 정면을 봤을 때 유륜이 있고 유두가 있어요. 옆에서 봤을 때는 유두가 이렇게 형태가 있겠죠?
이 함몰유두가 있는 경우에는 유두의 이 높이가 1cm 정도 돼야 되는데 1cm 정도가 아니고 아래로 들어가 있겠죠. 파묻혀 있는 경우가 있고, 그 파묻히는 이유는 안쪽에서 잡아당기고 있는 섬유 조직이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첫 번째는 끊어주는 거, 두 번째는 고정. 1, 2단계의 경우에는
이 유두의 테두리 쪽에 1mm 정도
미세한 절개창을 내고요. 섬유 조직을 끊어줘요. 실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서 기둥을 만들듯이 잡아주면 얘가 딱 고정이 되는 거죠. 이걸로는 이제 3단계, 4단계는 부족하기 때문에 3단계, 4단계의 경우에는 이 유두 옆쪽에 피부를 조금 조금 다이아몬드 쉐입으로 잘라서 꼬매주는 경우에는 그 힘을 겉에서도 좀 더 지탱할 수 있는 그런 지지 구조를 만드는 거고요. 정말 심한 4단계의 경우에는 옆에서 피부를 안쪽으로 몰아서 당겨 올리는, 밑에 받침대 역할을 하게끔 만드는 수술까지도 있어요. 제가 사용하는 방법은 이 세 가지예요. 일주일 정도 실밥을 뺄 때까지는 조금 조심하셔야 되고요. 세 번째 수술은 정도가 심할 때 하는 거기 때문에 관리도 좀 더 철저해야 돼요. 닿지 않게끔 막아주는 보호구를 해야 되고요. 속옷 같은 경우에도 크고 이 압박을 주지 않는 속옷을 짧게는 3개월, 길게는 1년까지도 경과를 잘 지켜보면서 관리를 해야 됩니다.
이 세 가지 수술 방법 모두 이제 수유랑은 상관이 없나요?
우리가 모유가 나오는 관이죠. 유관도 중간에 있고요. 혈관도 중간에 있고 신경도 중간에 있어요. 그래서 모든 수술은 중간 부분을 손상을 최대한 주지 않게끔 수술하는 게 중요하고요. 중간 부분에 손상을 주지 않았을 때는 모유 수유에도 지장이 없고, 더 강한 수술을 한다고 반드시 유관의 손상이 전체가 되는 건 아니거든요. 유관은 우리가 13개 정도 있기 때문에 그 중에서 일부가 손상되더라도 모유수유는 괜찮아요. 그래서 단언할 수는 없고요. 대신에 모유수유가 끝나신 분, 앞으로 계획이 없으신 분의 함몰유두 수술 때는 좀 더 적극적이고 좀 더 공격적으로 할 수 있다는 장점은 있어요, 실제로.
함몰유두 수술 후에 재발 가능성이 있나요?
재발 가능성은 있고요. 제 개인적인 데이터로는 1% 미만이기는 한데 대체로 보면 한 5% 정도는 재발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함몰유두가 여자분들도 잘 모르시는데 생각보다 많아요. 수술을 할까 말까 고민하는 단계의 분들은 많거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미용적인 목적도 있지만 위생적으로, 의학적으로도 필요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요. 성형외과 전문의랑 상의해 보시는 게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 네, 오늘은 함몰유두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